자, 이번에 시노부가 나왔는데 제가 시노부 처음 나왔을 때는 그때 뭐 라이덴도 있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다지 뽑을 이유를 느끼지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시노부를 쓰는 만개팟을 보고 나서는 너무 궁금한 거지. 그냥 만개를 너무 잘 싸니까. <laughs> 딱 만개 최적화. 라이덴이랑 비교할 수 없는 거의 오성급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진짜 픽업을 보면 알겠지만 들어가고 싶지 않게 생겼어. 사성 라인업만 보면. 그래가지고 안 들어가려 했는데 이건 뭐 너무 맛이 쓰신 거지. 그냥 못 뽑고는 못 배기는 거지 그냥. 나선이 초기화된 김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모르겠고 나행시를 위에다 둘까? 나행시에다 보통 아 아라이탐 쓴다 했지? 사실 이런 사이클 있는 캐릭터를 잘 못 써가지고 사이클 좀 꼬일 수 있는데 어차피 그냥 만개니까 이렇게 가고 밑에는 느프, 카, 백. 얼마나 센가 한번 보자. 제가 오류를 범했네요. 솔직히 구 층, 십 층, 십일 층까지도 라이오슬리 궁둥이만 갖다 대도 깨. 그래서 <laughs> 십이 층부터 다시 녹화했어요. 와, 이렇게 빨리 깬 적은 처음이에요, 연어를. 만개의 힘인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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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뭐야? 아, 진짜 세다. 아, 이거 궁을 먼저 썼어야 해. 뭐야, 이거 번개로 때린 거 아니야? 아, 행추가 없어. 시노부.
지식을 너와 공유. 똑바로 서야 할걸? 이따가 조금.
뭐야? 어딨냐? 얘 어딨어요? 아니, 어디야? 아, 이건가? <laughs> 아, 그래도 평소에 멍청하게 깨던 나랑은 확연히 다른 속도야. 얘가 번개를 맞으면 지랄 발광을 한다던데.
거짓말이에요.
와, 근데 진짜 세다.
방해하지 마.
아, 아주 그냥 시노부 나올 때마다 심장 쫄깃해 죽겠네. 아직도 제대로 못 쓰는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는 있다. 우! 으! 개 무서워 진짜. 와! 개 무서워. 어, 시노부 피 봐.
지식을 너와 공유할 바쁘잖 커져라.
어, 어, 나, 나, 나.
지역
오? 아니 이게 아, 우와! 오, 어떻게 살았노? 와, 이 재밌어. 한 줄 평 개재밌었다. 아, 이런 느낌이라고? 거의 뭐 근데 지금 메이플을 하는 건지. 하긴 뭐 근데 방랑자 있는데 뭐 방랑자에다 야란 하면은 만개탄이지 뭐. <clears throat> 아, 근데 재밌었다. 괜찮았다.